안녕하세요, 굳뉴스입니다. 오늘은 요 앞에 있는 공구통을 좀 소개를 할까 합니다. 여러분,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잖아요. 오늘 영상 이벤트 팍팍 갑니다. <laughs> 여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공구통은 빅터플러스라는 일본 브랜드 제품이에요. 일본 에어컨 설치 기사님들의 요청에 의해서 만든 공구통이라는데 벌써 꽂혀있는 뻔세만 보고도 이씨 뭐 이런 게 다 있어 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오픈형 백들이 대부분 이렇게 꺼내 쓰기가 좋은 거는 알고 계셨겠지만 이렇게 많은 꽂을 수 있는 <laughs> 포켓이 있는 공구통이 없었죠, 그간. 자, 이 안쪽에 한번 보십시오. 어마어마합니다. 그냥 뭐 막 갖다 꽂게 <laughs> 만들어 놨어요. 이 빅터라는 브랜드가 에어컨 설치 기사님들을 위한 공구통을 만든 거죠. 자, 이렇게 보여드렸고, 뭐 이게 무게가 좀 있습니다. 지금 엄청나게 제가 꽂아놨기 때문에 제 수공구통에 다 들어가는 무게인데, 물론 이거는 제 공구통보다는 좀 가벼워요. 저는 철제로 된 거 쓰거든요. 근데 그래도 가볍지 않다. 무게 재보니까 3.1kg 정도 나갑니다. 이 친구는 1.3kg 정도 나가고요. 공구 백 자체의 무게만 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 꽂혀 있는 공구들이 대부분 우리 가정용 뭐 시스템 하시는 분들 많이 사용하는 그런 공구들이거든요. 어차피 요즘에 이제 연말 지나면 신학기니까 <laughs> 이제 에어컨 설치 공구 구매하시려는 분들 참고하시라고 공구들을 한번 빼면서 어떤 게 있는지 소개를 해볼게요. 자, 케이블 커터기. 요즘에는 이거보다 전동 전지가위 많이 쓰죠. 그래서 저도 이거 안 갖고 다니는데, 자, 줄자도 있고요. 뭐 이런 자석 클립, 이런 비트 붙여놓기도 좋고, 뭐 피스 같은 거 빼서 해놓기도 좋고. 자, 작업등인데 요거 물건이에요. 제가 요즘에 요거 많이 갖고 다니는데, 왜? 어? 키지 말라고? <laughs> 아니, 이거 키면은 눈뽕이 장난 아니거든요. 살짝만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, 어우, 이게 엄청 밝아요. 그리고 사용시간도 4시간 정도 가거든요. 제일 밝게 한 게 4시간 정도고, 좀 밝기를 낮추면은 좀 더 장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USB 충전 단자 사용해서 충전할 수, 조금 아쉬운 거는 이게 5핀 타입이에요. C 타입이면 훨씬 좋았을 텐데. 자, 아무튼 작업등. 자, 가위, 가타칼, 뭐 정밀 드라이버, 자주는 안 쓰지만, 자, 롱 노즈도, 압착기, 압착기는 PG 전용이랑 뭐 슬리브용 저는 구분을 해서 좀 갖고 다니고요. 자, 벤치, 자, 요런 펜 마커죠. 자, 요거 사저가인데 몰딩 자를 때 쓰는 겁니다. 자, 코너 드라이버. 요거는 1년에 한 번 쓰더라도 가지고 다녀야 편하죠. 여기 없으면 작업이 안 되는 곳들이 있어요. 뭐 리머도 있고요. 자, 배관 펜치, 동펴라고 부르죠. 왜? 동배관을 펴는 펜치니까. <laughs> 이 이름 참, 그래도 이거 없으면 안 되는 정말 필요한 공구죠. 자, 이게 엔지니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네지사우루스라는 펜치인데 아마 이 비슷한 게 크니펙스에도 있을 거예요. 이거 못 뽑을 때 쓰는 거죠. 못이 아니라 피스 이제 머리 부분에 나사산이 다 망가진 상태에서도 얘는 이 이빨들이 좀 약간 동그랗게 피스를 잡을 수 있는 형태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빼면 됩니다. 자, 뭐 요것도 하나 집어넣어 놨고, 테스터기, 토치라이터, 낚싯대 요비선, 요거는 제가 나중에 따로 소개할게요. 이게 물건입니다. 자, 뭐 토크렌치 좀 넣어놨고요. 비트류 케이스, 비트류를 이렇게, 이게 비트를 담아서 나오는 그런 깍이에요. 근데 이제 똑같은 같은 사이즈의 비트가 이 안에 여러 개 들어있고, 이게 공구가게 가면 있어요. 그러면 이걸 다 팔아야 이 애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마지막에 두 개, 세 개 남았을 때 떨이 치면서 통도 좀 주세요 <laughs> 하면 이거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요런 드라이버 십자, 일자, 뭐 앙카펀치, 자, 대드라이버, 우리 타공할 때 이거 없으면 안 되죠. 자, 그리고 좀 또 이런 큰 십자 드라이버, 자, 롱비트 연결대, 망치, 몽키 스패너, 12인치 하나, 10인치 두 개는 기본 사양이죠. 자, 여기 요 임팩용 flaring tool도 하나 들어있고, 수평자도 있고, 자, long nose, long nose 이거 꼭 있어야 되죠. 긴 거. 자, 요거는 첼라죠. 첼라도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. 자, 양구 스패너, 요것도 필수 공구죠. 자, 요런 핀셔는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, 자, 옆에다가도 꽂을 데가 많아서 제가 다 꽂아놨습니다. 뭐 이런 탈피기, 주먹 드라이버, 뭐 여분의 비트, 육각 렌치까지. 자, 요거는 요거 온도계면서 풍속계, 뭐 요런 것도 있습니다, 요즘에. 자, 반대편에 요거 있구나. 복스알 13mm, 14mm, 10mm 정도.
자, 카타기 하나 또 있고, 온도계, 쥐꼬리톱 정도. 뭐 거의 가정용 에어컨 설치는 여기 있는 것만 있으면 될 거고, 뭐 기타 더 필요한 건 없을 거예요. 이제 요런 넓은 주머니가 있어서 사실 여기 지금 제가 케이블 카타기를 꽂아 놨었는데 PVC 카타기 같은 것도 들어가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다 꽂아서 보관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점인데, 그 일본에서 일하는 설치기사님들은 공구를 조금 적게 가지고 다니는 것 같아요. 그 영상, 사진, 팜플릿을 보니까 이 안에 무선 진공펌프까지 <laughs> 넣어서 갖고 다니더라고요. 근데 제가 무선 진공펌프까지 이렇게 넣고 들어보니까 아, 난 못 들어. 혼자는 못 들어. <laughs> 진짜 무겁더라고요. 자, 여기 어깨 끈도 있어서 끈을 달고 이렇게 메고 다니실 분들은 이 끈을 사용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안에는 이런 뛸 수 있는 칸막이도 있어요. 똑딱이식으로 이렇게 안에 이제 PVC 재질로 뭐 딱딱한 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칸을 나누기도 하고, 아니면 그냥 개방감 있게 이렇게 칸막이는 빼버리고 사용을 하셔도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, 뒷면에 보면은 이렇게 벨트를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좀 긴 거? 이거는 거의 뭐 삼각대 같은 거 <laughs> 꽂아서 이렇게 보관하면 좋을 그런 건 것 같은데, 여기는 아마도 뭐 견적서라든지 서류 같은 거 좀 가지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요 작은 것도 좀 보여드릴게요. 아, 바닥을 보여드려야 되겠구나. 자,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바닥이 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플라스틱 몰딩 같은 게 돼 있어서 좀 지저분한 곳, 뭐 물이 있는 곳이라도 직접 닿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이 부분은 방수천 같은 걸로 돼 있거든요. 방수 재질로. 그래서 좀 지저분한 곳에서 바닥에 놔도 그렇게 크게 부담은 없을 것 같아요. 튼튼하고. 무게가 3kg 정도 됩니다. 3.1kg. 자, 그리고 이 친구도 뭐 이 브랜드의 가장 장점이 이거예요. 그냥 포켓이 많아서 우리가 사용하는 다양한 공구들을 꽂아서 보관할 수 있는 거. 자, 이 사방이 다 이렇게 포켓으로 만들어 놨고, 포켓의 크기를 좀 다양하게 해서 여러 가지 공구들을 다 세워서 보관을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. 이쪽은 또 이렇게 넓은 주머니 같은 게 있고, 여기는 이렇게 위에 뚜껑이 있고, 마찬가지로 2단, 여기 2단인데 포켓도 있고. 대부분 이런 공구들을 <laughs> 대부분 이런 공구통 같은 걸 설계할 때는 설계하는 사람이 아, 여기엔 뭘 넣어야지, 뭘 넣어야지 하고 맞춰서 크기를 만들게 돼 있거든요. 아무래도 에어컨 설치에 적합하게 만들었다 보니까 설치기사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사이즈의 포켓이 꽤 많은 게 장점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부분, 이거는 딱 생소하긴 한데 벌써 알아채신 분도 있을 겁니다. 앞에 토크렌치 두 개가 딱 꽂히고요. 가운데 이 구멍에 바로 전동 flare tool이 딱 들어가는 크기예요. 자, 그리고 양옆으로 뭐 이렇게 여기 flare aid라고 돼 있는데 나사산 실란트죠. 이런 것도 넣을 수 있고, 뭐 이쪽에는 그러면 사실은 이런 카타기를 넣어도 되고, 뭐 리머 같은 거를 같이 꽂아놔도 되고, 그리고 뒷면에 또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우리 클램프 두 개 정도 들어갑니다. 이게 이제 두 개로 만들어 놓은 이유가 일본 설치기사님들은 대부분 벽걸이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영상 봐도 맨 벽걸이만 하는데, 그러면 토크렌치 두 개만 있으면 되잖아요, 항상 사이즈가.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. 뭐 저희도 사다리 작업 같은 거 할 때 여기 있는 고리 사용해서 걸어놓고 작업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습니다. 뭐 난간 같은 데서 작업할 때도 이렇게 걸어놓고 하면 되는데, 조금 아쉬운 게 고리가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으니까 뭐 난간에 걸 때는 케이블 타이 같은 거 해놓고 거기에다가 걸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빅터에서 나온 에어컨 설치용 공구통들을 좀 소개를 해봤는데, 뭐 말은 통이라고 그랬는데 이거 거의 가방이라고 해야 되겠죠. 지금 모델명이 VPT 11, 22, 31. 지금 저희도 판매를 좀 하고 싶어서 구매를 하려고 그랬더니 수입사에서 다 팔렸다고, 너네는 나중에 들어오면 또 사서 <laughs> 판매하라고 그래서, 예, 근데 가격이 좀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. 설치기사님들이 뭐 가격 보면 놀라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인터넷 검색해 보시고 이런 용도의 공구함 기다리셨던 분들이라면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것 같아서 오늘 소개 한번 해봤습니다. 영상에 소개한 이 11, 20, 31 제품은 한 분, 한 분, 한 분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한 2주 내로 보내드릴게요. 제가 2주 동안 조금 더 살펴보면서 이렇게 저렇게 좀 사진도 찍고 이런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크리스마스 선물로 <laughs> 여러분께 이런 좋은 공구백을 보내드릴 수 있게 돼서 저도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